아무리 못 살아도 그 사랑 하나면 된다.
아니야, 나는 돈이 없으면 사랑도 못 한다고 생각했어.
깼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나정입니다.
안혜경입니다.
<laughs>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또 예쁜 나정 씨를 모셨습니다. 네, 잘 지내셨나요?
아주 잘 지냈어요.
네.
너무 바쁜 것 같아요.
<laughs> 바쁘다는 건 그만큼 좋은 거죠.
네, 좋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나정 씨랑 무슨 얘기하고 싶었냐면 우리가 둘 다 여자잖아요.
음, 음.
그리고 군대 갔다 왔잖아요. 사실 군대 갔다 와서 우리가 사회 나오게 되면 제일 하고 싶었던 거 있었잖아.
연애?
<laughs> 그동안 17살에 군대 갔다 와서 정말, 예, 너처녀 돼가지고 왔는데 제일 하고 싶은 게 바로 연애인데 그 연애를 북한에서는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거.
<laughs> 음, 맞죠. 할 수 없죠. 음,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주제를 북한에서는 여성들이 결혼하기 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 해가지고 바로 첫 번째, 예, 말했던 연애예요.
음, 음,
우리 나정 씨는 군대 하긴 제대되기 전에 자동으로 제대해가지고 한국에 왔으니까.
음. 셀프 전역했죠, 뭐. 네, 셀프 전역해서 바로 뭐, 예, 중국을 넘어서 한국에 오다 보니까 연애를 못 해봤어요.
예, 셀프 전역했으니까.
그래서 가장 그 한국에 와서 가장 두려웠던 점이 뭐냐면은 남자들하고 이게 대화를 못 해보고 이런 그게 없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남자를 이렇게 쳐다보기를 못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럼 학교 때도 연애 못 했겠네?
응. 못했죠, 뭐.
예.
응. 학교 때 누가 뭐 어떻게 연애를 합니까?
근데 요즘 북한 친구들은 학교 때 아니라 사회 나와서 연애를 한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아니, 저희 때만 해도
음,
그 학교 다닐 때 남자들하고 말도 잘 안 섞었어요.
음, 음.
살짝 말 섞고 좀 친하게 지낼 것 같으면은 친구들이 이렇게 쳐다보잖아요.
응, 응, 이상한 눈길로 보잖아요.
응, 응, 응.
예, 근데 지금 우리 나정 씨도 아이를 키우잖아요.
네, 응.
예, 애기 엄마잖아요. 예, 나정 씨 딸내미 몇 살이에요, 지금?
7살인데 <laughs> 어느 날 그러더라고요.
예.
엄마, 나 할 말 있어.
어,
맨날 맨날 할 말 있대.
어, 어, 그치.
<laughs> 예, 무슨 말 해봐 했더니 엄마, 어, 친구, 유뭐란 친구가 나랑 사귀재. 어, 그런데요. 사귀자 한대요.
어, 어.
그래서 근데 했더니 아니 나는 얘가 마음에 안 들어. 나는 내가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 있는데 걔는 나 안 좋아하고 다른 여자애 좋아. 어.
그때 엄마 마음이 어땠어요?
어, 되게 이상한 거예요.
어, 어.
안 돼. 사귀지 마. 안 돼. 절대 안 돼.
그치. 응.
그랬죠 뭐.
사실 우리는 북한에 있을 때 막 이렇게 남자친구 데리고 온다, 뭐 남자친구랑 데이트 간다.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었잖아. 엄마한테 감히 말을 못했지.
아니, 그리고 나는 내가 너무 이게 그 좀 그렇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결혼 정년기 들어서잖아요.
응, 응.
그러면 자동 연애를 주변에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딱 선을 봐서.
맞아, 맞아.
예, 결혼하는 걸 봤어요.
응. 저도 군대 갔다가 26살에 오니까 9해 8월 달에 왔는데 9월 달 되니까 벌써 엄마가 뭐 앞집 누구네 아들이랑 군대 갔다 와서 어느 대학 받아서 지금 시험 치러 갔다 왔는데 오게 되면 이렇게 마주서 맞선 본다고.
음.
아니 나는 사실 나 군대 때 남자친구가 <laughs> 있었거든.
언니, 너무 빨랐던 거 아니에요?
아니, 23살에 있었어, 남자친구.
음. 아니, 북한에서는 또 22살, 23살이면 다 결혼하잖아, 여자들은.
그러니까 제대될 때쯤 되게 되면 아무리 북한군도 이렇게 통제를 한다고 해도 몰래 몰래 다 있잖아, 우리 때.
음. 잠깐만요. 남자친구 있다고 지금 방송에서 얘기하는데, 형부 알아요?
어.
말해도 돼?
어, 알아. 어, 나 내 방송 평양 사람이라고 말했어.
<laughs> 말해도 돼?
어, 그 사람 때문에 내가 3년 동안을 기다려. 다 진짜 홍기 놓친 건 걔 때문이었어. 왜냐면 북한에서는 이렇게
음, 나쁜, 나쁜 XX네.
<laughs> X 몇 개 들어가지.
어,
북한은 남녀가 한 번 약속을 하게 되면 죽을 때까지 살아야 되는 줄 알잖아.
살아야 되지. 응,
어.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엄마가 이렇게 막 선짜리 놔주고, 그러니까 마지못해 맞서는 봐. 근데 북한에선 맞선 보고 그 자리에서 너무 좋습니다.
응.
우리 결혼하기 싫어. 막 이러잖아.
내 마음에 드는데 너는 내 마음에 드니? 막 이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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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잖아. 근데 딱 보게 되면, 솔직히 군대 때는 그 조그만 울타리에서 보다 보니까 그 남자라는 그 존재가 또 처음으로 남자를 마주쳐서 얘기하다 보니까 다 커 보이고 다 멋있어 보였어.
응. 커 보였지. 응,
근데 사회 나오면 다양한 남자들의 세계를 보잖아.
맞아. 응,
그러니까 진짜 군대 때 걔보다 더 멋있어. 근데 문제는 나는 걔한테 답을 줬어.
응.
어, 얘하고 답을 줘가지고, 어, 절대 안 줘.
그 이중으로 답 주면 안 되지. 응.
그건 조선 여성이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3년을 기다리다가 맨날 그 평양원성 있잖아.
조선에서.
우리 해령에서 지나가잖아. 어부 내심은 들어잖아.
응.
그 평양원성 기다리면 퇴근할 때쯤 되게 되면 어, 오늘 저녁은 얘가 집에 와 앉아 있는가?
평양에서 오나? 응.
이런 들뜬 마음으로 내가 퇴근을 하다 보니까 3년 진짜 그 홍기를 다 놓쳤다니까.
아이고. 진짜 그러다 보니까 그 진짜 그 북한에서는 26살에 언니가 전역을 했는데 26살만 지나가도 노출을 하고 안 데려가는데 3년까지 기다리다 보니까 어느 남자가 데려가겠어.
음. 그치. 근데 내 눈은 또 이만큼 올라가 있어. 막 의학대학 지금 통신 다니고 있지, 병원 다니고 있지 하니까 내 혼자 지금 머리 눈이 올라갔던 거지.
어.
근데 한국에 오니까 막 이게 나는 그때 내가 우리 신랑 만났을 때가 우리 딸이 중2 때인데 벌써 남자친구가 있다 그러고 그 친구들끼리 앉아서 우리 집에 놀러 오게 되면 니네 남자친구 얘기하고 어떤 남자친구 얘기하고 이런 거 하고 보는 거 보고 내가 막 깜짝 놀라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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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머나 저 조그만 것들은 이마떼기 피도 안 마른 것도 있잖아.
언니, 7살짜리도 남자친구 나랑 사귀재 이러는데.
그 한창 중학교 고등학교 때는 막 공부하기 바쁘잖아.
응, 공부해야 되는데. 응.
근데 남자친구 만나러 간다 그래가지고 나는 어머나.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또 언젠간 또 우리 딸이 그때 한창 공부할 때인데 아버지한테 이렇게 저런 거 가지고 왔어. 이렇게 학교 그만 이렇게 학교 이렇게 하루 휴식하는 것도 부모 이렇게 승인을 받아야 동의서 같은 거 받아야 되더라고.
동의서, 어, 응.
그거 딱 가지고 왔어. 그래서 이거 왜 가져왔냐 했더니 남자친구랑 서울에 무슨 아이돌 무슨 이런 무슨 콘서트를 하는데 그거 당첨됐대. 자기네가 몇 달 전부터 이런 거 컴퓨터를 했는데 당첨됐는데 남자친구랑 간대.
음.
근데 우리 신랑이 승인을 해주는 거야.
이해 못하지 뭐.
근데 나는 이해 못 하겠는 거야.
응, 이해 못하지.
쑥 꾸시고 들어와서 미쳤냐고 어디를 여자애를 밖으로 내돌리냐고. 그러니까 그게 내가 뭐 내돌렸냐고 남자친구랑 그 구경 간다는데 그게 좋은 거 아니냐고 해서 세상에 미쳤다고 했잖아. 내가 우리 신랑 보고.
나는 언니 말 들으니까 우리 아빠 생각이 나요.
응.
중학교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우리가 그 경비 선생님이 경비면 애들이 다 같이 나가서 하룻밤 경비 서잖아요.
응, 응, 응.
학교 경비를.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게 유일하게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 남녀들이 뭐 남자 여자 다 모여갖고 오락회도 놀고 막 숨바꼭질도 놀고. 근데 난 그거 무지 가고 싶었는데 우리 아빠는 못 나가게 하는 거예요.
음,
여자는 절대 밖에 나가서 잠을 자면 안 된대.
맞아.
못 갔어. <laughs> 나는 6년 동안 못 갔어요.
나도 나도 그래서 나는 우리가 5학년 때 중학교 5학년 때 공학을 했거든.
응,
남자하고 2년 동안 공학했는데 내가 군대 나갈 때 나는 남자애들 막 먼저 군대 나가잖아?
응, 응.
근데 여자애들이 막 우는 거야. 그래서 난 자네 왜 울지? 막 알고 봤더니 우리 반에 있잖아. 남자 21명이고 여자 23명이었어.
그럼 그 두 명만 빼고 다 남자친구들이 있구나. <laughs> 언니하고 누가 한 명만 빼고.
다 쌍쌍이 있었어. 나 완전 바보 아니니? 나 그래갖고 애들이 내가 그래서 나 완전 천진난만하지.
응.
야, 너네 왜 우니? 이러니까 있잖아. 어우, 야, 저 남자친구 군대 가니까 울지. 어떻게 10년 기다리냐. 그래서 미쳤네. 10년이야. 23살이면 시집 가야 되는데 무슨 10년이면 27살까지. 너네 엄마는 야, 잘 기다리게 한다니. 그래서 운다는 기다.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언니 우리 학교 다닐 때 보면은 그 아무리 뭐 쌍쌍이 울고 해도 그 남자친구란 개념은 없고 그냥 마음이 가 있는 거지 서로.
응, 응.
어.
야, 나는 그래갖고 완전 그 군대 갔다 와서 제일 하고 싶었던 게 그 연애였어. 근데 후에 알고 봤더니 나도 연애를 나는 몰랐지만 나를 짝사랑했던 남자는 우리 학급에 있었었어요.
후에 알았어.
근데 언니 몰랐던 거지.
그래서 애들이 가가 군대 간 다음에 그러더라고.
아, 눈치가 무기네.
야, 너 진짜 눈치 없다. 가 얼마나 너를 그랬는데. 근데 나는 가가 그렇게 할 때마다 틱틱대고 더 어쩌나 아주 어쩌나 못되게 행동했거든.
응, 응.
그게 바로 지금으로 말하면 밀당이었어.
어, 맞아.
음. 야, 근데 걔가 난 진짜 그러고 보니까 내가 진짜 딱 가내가 제대돼가지고 왔잖아. 왔는데 내가 그때는 남자가 13년이고 여자가 10년 때인데 내가 그 평양 남자 기다리다 보니까 29살까지 시집을 안 가고 있었잖아.
응, 응,
근데 진짜 우리 남자들, 우리 학급 남자들이 제대돼 오기 시작하는 거야.
응, 응, 응.
늦은 생일부터, 늦은 생일들은 18살에 갔으니까, 야는 벌써 1년 먼저 오잖아.
맞아. 응,
근데 진짜 걔가 딱 완 거야. 왔는데 야네 집이 없어졌어. 고난의 행군 때 싹 굶어 죽고 다 흩어진 거야.
응, 응,
그래갖고 갈 데 없으니까 우리 집에 왔는데 그때 우리 집에 남자들 몇이 와 있었어.
응,
갈 데 없으니까. 왜냐면 입당했는데 당원 등록증 당 이동은 회령시로 오니까 이동증을 뭐 떼야 어디로 가든지 가잖아.
응. 맞아. 응.
그러니까 당 이동이 다 회령시로 오다 보니까 왔는데 집은 없어졌어. 왔는데 그래도 산다 하는 건 우리 집밖에 없어.
응.
그래갖고 우리 집에 남자들 몇이 와 있는데 어느 날 걔가 딱 왔다? 왔는데 걔가 나한테 그러는 거야.
좋아했다고.
왜 시집 안 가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야 군대 간 다음에 애들한테 들었으니까 얘가 날 좋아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응, 응, 응.
근데 얘가 또 나하고 살자 그럴까 봐 했잖아. 아무것도 없는데 집도 없는데 <laughs> 집도 없고 절도 없어. 애가 나하고 살자 할까 봐 했잖아. 아, 나 시집 안 간다고 이러면서 했잖아.
응, 까꾸는.
근데 사실 나 가 마음이 있었어. 근데 없어서.
응. 없어서.
어, 없어서.
언니는 이때부터 경제관념이 응, 그냥 아니 언니 우리 그때는 북한에서는 아무리 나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안 했거든요.
<laughs> 투철했지. 음.
아무리 못 살아도 그 사람 하나면 된다.
아니야, 나는 돈이 없으면 사랑도 못 한다고 생각했어.
깼네. 사관장 했으니까.
난 돈이 없으면 사랑도 못 한다고 생각했어.
응, 응,
그래서 내가 사실은 얘가 진짜 잘생기고 학교 때 공부도 잘하고 체육도 잘했어. 근데 군대 갔다 와서 일단은 얘가 선전대로 가다 보니까 후보당을 해갖고 왔잖아. 난 당당한 정당원이고 이제는 막 병도 사회
응. 그놈이 당중이 뭔데? 그놈이 당중이 어, 밥 먹여주나 못 먹여주나 진짜.
완전 완전히 사회에서 지금 자리 잡았는데 얘는 이제 지금 와가지고 어디다 적 붙여야 될지도 몰라.
응,
엄마 아버지 없으니까. 응.
응.
그 상태에서 내가 야구하게 되면 나 완전 저건데 그래가지고 거기다 또 평양 남자 기다려야 되잖아.
아, 그 평양 남자 안 왔잖아, 언니.
난 그래서 그게 제일 근데 한국에서는 그게 마음대로 되더라고.
응, 응. 되지.
어.
마음대로 되지.
그리고 두 번째 뭔지 아니?
응,
여자들이 내가 한국에 와서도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 북한에서는 몰래 몰래 집에서 있잖아. 진짜 단칸방 들어가서 몰래 몰래 마시던 술.
응. 그 술소리 또 나왔네요. <laughs> 어, 마음대로 먹을 수 있지.
대한민국에서 마음대로 마실 수 있다는 거야.
마음대로. 어.
심지어는 신랑하고도 맞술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그치. 북한에서는 감히 어디 신랑 앞에서.
북한에서는 감히 신랑들이 마누라도 술 마신다 하게 되면 이 마누라 미쳤냐. <laughs>
근데 이제는 나는 이제는 우리 신랑이랑 살면서부터 몇 잔 떴어요.
응. 그러니까 너 대한민국에 와서 제일 먼저 하고 싶었던 게 술이었다며.
응. 음.
근데 대한민국에 오니까 그 술을 마음대로 나는 한국 드라마 볼 때부터 그거 하나만은 공감이 갔어. 어, 나 저렇게 왜냐면 내가 북한 군에 있을 때부터 술을 잘 마셨잖아.
음.
근데 사회 나오니까 술 마셨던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 소문이 쫙 나가지고 술 마시는 여자로 됐어. 아주 품행이 문란한 여자.
어느 남자들 쳐다도 안 보고.
어, 품행이 문란한 여자로 떡 낙인 찍어 있어. 어느 날 갑자기 술 한번 딱 먹고 나서. 아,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나 엄청 스트레스거든. 왜냐면 동네 사람들이 손짜리 놔줄라 해도, 어, 그 집 딸이 술 마신다세. 저 집 딸이 술 마신다세. 저 집 딸이 술 마신대.
음. 아니 대한민국은 술 광고도 예쁜 예쁜 애들만 하잖아.
이러면서 있잖아. 어, 여자들이 딱 하잖아.
예쁜 애들만.
어. 그래서 이게 대한민국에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치? 그냥 여제가, 어.
연애도 할 수 있고 마음대로.
어, 그리고 대한민국도 요즘은, 뭐, 북한은 한 번 시집 갔다가는 그냥 정신 그 집 귀신 돼야 되잖아.
음. 그렇지.
어.
그냥 뭐 해줬다 하면은 그러잖아.
응.
다시는 안 데릴 거잖아. 응.
근데 대한민국은 아주 쿨하더라고.
응.
이혼하 해서도 친구처럼 지내는 부부가 많더라고.
흥이 아니야. 아니 연예인들 보면은 핫한 연예인들 보면은 정말 한다 하는 남자들하고도 쫙 나오잖아 과거사들이.
어, 응, 응, 응. 그래서 나는 그런 거 보면서 야 그래도 시집 잘 가. 재벌가만 가.
맞아.
어 북한가 됐으면 당대 안 되는데 그래서 태어나면 꼭 우리 한국에서 태어나자.
응. 안 데려가지.
연애도 좀 해보고 어? 너 왜 아래로 훑어보고 구다리 <laughs> 어?
<laughs> 아니 언니 연애했다며 북한에서 군대 때.
아이씨 그거 하나밖에 못했단 말이야.
<laughs> 그건 언니가 그렇게 말하면 나는 뭐가 됩니까?
걔를 기다리다가 3년을 한 번도 못 해본 너는 뭐가 되니?
<laughs> 한 번도 못, 한 번도 못 해보고 한국에 와서
그래도 모태솔로는 아니었지.
모태솔로가 뭐예요?
한 번도 연애 못 해본 사람.
북한에서는 못 해봤지.
아 진짜?
북한에서는 못 해봤지.
한국에 오기 전까지 못 해봤구나.
못 해봤.
여러분 여기 모태솔로 하나 있습니다.
아니 모태솔로 탈출했지 언니.
어, 지금은 애 둘을 낳지만 북한에서 올 때까지만 해도 모태솔로였답니다.
애들이나 낳았는데. <laughs> 응. 응. 근데 많을걸 아마도.
음, 그치.
응. 연애 못 해보고 온 애들 많을걸.
맞아. 엄마들이 통제를 하고 부모들이 절대 안 됐으니까 대한민국처럼 조그말 때부터 벌써 여자친구, 남자친구.
응.
어, 나는
우리 딸 걱정입니다. 아무튼.
아니야.
응.
대한민국 엄마들처럼 키워. 어, 그래.
그래. 응.
열심히, 다양한 사람 다 만나보고, 다양하게 즐길 거 다 즐기고, 요즘은 흠도 아니다며, 뭐.
응.
어, 학교에서도 뭐 이런 이런 성교육이랑 다 하잖아. 그래서 지킬 것만 지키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응.
그래서 이렇게 오픈 마인드 된 대한민국에 와서 정말 제일 좋았던 게 바로 그거였어요.
아유.
와, 내가 정말 다시 태어나면 꼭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야 말 것이다.
태어나야지. 무조건 태어나야지.
무조건 태어나야지.
이제는 대한민국에 뼈를 묻고 아예 혼을 묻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너는 모태솔로 벗어나고 나는 하고 싶은,
응. 다시 태어나면은 정말 연애를 많이 해볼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이렇게 나정 씨랑 우리 여자들이 속마음, 진짜 여자들이 해보고 싶은 거잖아. 그래서 여자들의 속마음에 대해서 살짝 털어놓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우리 나정 씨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나정 씨가 정말 두 아이를 키우느라고 요즘 뭐 쓰리잡까지 한다면서요.
네.
하, 열심히 사십니다.
유튜브에 소문 내지 맙시다.
<laughs> 네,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우리 나정 씨 늘 응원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